잭스는 2009년 2월 21일에 출시된 최초의 17 챔피언 중 하나로 무기의 달인이라는 칭호를 보유하고 있다. 본명은 사이작스 칼리 린스 코아리 이카순이며 사이작스는 이름으로 슈리마어로는 사막이라는 뜻이고 칼리와 린스는 각각 어머니와 아버지의 이름, 코아리는 일종의 칭호로 고대 이케시아 마법사 왕의 친위대를 뜻하며 이카순은 부족명이다. 즉 full name을 해석하자면 이케시아의 이카순 부족의 칼리와 린스의 아들인 코아리 사이직스이다. 사이작스 칼리 린스 이카순은 슈리마 제국의 자치구인 이케시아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 그의 아버지는 그가 어릴 때부터 이케시아가 슈리마의 압제에 짓밟히기 전 당당한 독립국이었을 때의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다. 그는 이케시아와 마법사 왕을 수호하는 영웅 코아리에 대해 설명했다. 마법사 왕은 슈리마의 침략에 저항했으나 전투에서 사망했고 휘하의 코아리 수호자들은 자결 의식을 치러 그의 뒤를 따랐다. 슈리마 황제는 코아리 전사들의 유해를 모두가 볼 수 있도록 전시했고 마법사 왕 역시 도시 성문 위에 처참한 모습으로 걸리게 되었다. 사이작스의 아버지 역시 이 참상을 직접 목격했다. 사이작스는 이케시아인의 가슴속에서 불타는 분노를 이어받게 되어 슈리마의 무기 장인과 부족의 장로들 아래에서 공부하며 무기에 대한 지식을 갈고 닦는 데 전념했다. 슈리마의 통치하에 수세기가 지났을 무렵 대규모 지진이 해안 지역 사하베라를 덮쳤다. 지진으로 땅이 파괴되자 땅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무언가가 드러났다. 그것은 사악하고 거대한 힘을 가지고 있어 신적 존재에 가까운 슈리마의 초월체 전사마저도 쓰러뜨릴 것만 같았다. 사이작스는 이 물체를 발견한 이케시아 마법사들을 보호하는 임무를 맡게 되었다. 그는 불안한 마음으로 마법사들이 알아낸 사실을 의회에 보고할 수 있도록 인도했다. 그들은 이 힘을 공허라 불렀다. 의회는 즉시 공허의 잠재력을 인지했으나 사이작스는 그 안에 도사린 재앙의 전조를 보았다. 그는 말을 타고 사하베라를 떠날 때 마법사들을 죽이지 않은 것을 후회했다. 공허를 이용해 슈리마의 지배자들을 쓰러뜨릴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한 의회는 새로운 마법사 왕을 추대했다. 코아리 역시 재건되었고 사이작스는 그 최초 구성원 중 하나가 되었다. 그들은 초기 전투에서 여러 차례 승리를 거두었으며 사이작스는 위대한 초월체 전사 하나를 죽이는데 성공하기까지 했다. 그는 해방된 도시 바이제크 주위에서 초월체의 시신이 전시되는 모습을 자랑스레 지켜보았다. 초월체 군단이 이케시아에 접근했을 때 사이작스와 동족들은 전방에 집합했다. 두 군대가 발밑에 흙을 붉게 물들이는 동안 이케시아 마법사와 사제들은 공허를 방출할 때가 되었다고 판단했다. 공허를 부르는 순간 파멸이 대지를 뒤덮으며 이케시아인, 슈리마인, 심지어 초월체조차 그 존재가 사라져갔다. 도시 성벽이 무너지며 공허가 수천 명의 시민들을 차갑고 소리 없는 망각 속으로 집어삼켰다. 한순간에 이케시아는 멸망했다. 사이작스는 공허가 소환되어 황폐해진 구덩이로 이동하며 옛 코아리처럼 자결하겠노라 다짐했다. 그러나 그가 목숨을 끊으려는 순간 폐허 속의 사하베라에서 본 화로 지팡이가 버려져 있는 것이 보였다. 지팡이는 여전히 공허를 억제하는 원소 불꽃으로 타오르고 있었다. 이 불꽃이 사이작스의 가슴속에 불을 지폈다. 그는 지팡이를 집어들고 폐허가 된 고향을 떠났다. 그는 희망을 상징하는 이 지팡이를 이케시아의 마지막 불빛이라 명명하고 고이 간직했다. 슬픔과 수치심에 빠진 사이작스는 본명을 버렸고 그날 이후 잭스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다. 그는 방랑자가 되어 알려진 세상과 지도 너머의 지역을 떠돌게 되었다.
본래 그의 민족은 기대 수명이 길었으나 잭스는 품고 있는 원소 불꽃의 힘 덕분에 더욱 오랫동안 생명을 영위할 수 있었다. 그러나 이케시아에서 멀어질수록 불꽃이 작아지기 시작했고 마침내 완전히 꺼질 위기가 찾아왔다. 잭스는 과거로부터 도망칠 수 없다는 암울한 현실을 깨닫게 되었다. 그에게는 돌아가 싸워야 하는 의무가 있었다. 마지막으로 살아남은 초월체에 의해 공허의 잠식은 멈췄으나 그 기묘한 위협은 아직 남아있었다. 이후 수세기간 잭스는 방랑전사가 되어 곳곳을 돌며 코아리를 재건할 만큼 강한 자들을 찾아다녔다. 그러나 대단한 실력, 용기, 힘을 가진 존재들과 수없이 싸워도 다가오는 암흑에 맞설 만큼 강한 자는 찾을 수 없었다. 이케시아의 멸망으로 잭스는 끝없는 불확실함에 시달렸으나 한 가지 사실은 확실하다. 최후의 전투가 시작되는 날 잭스는 공허에 맞설 것이다. 잭스의 모티브는 미국의 소설 샨나라 연대기에 등장하는 웨폰 마스터 게럿 잭스에서 가져왔다고 한다. 게럿 잭스의 이명인 웨폰 마스터를 한글로 번역하면 롤 챔피언 잭스의 칭호인 무기의 달인이다. 인게임에서 지금까지도 잭스의 영원한 라이벌인 피오라, 단편 소설 결말에서 서로 대결하게 되는데 잭스가 피오라를 보고 드디어 싸워볼 만한 상대가 나타난 것이다 라는 것을 보아 결과는 나오지 않았지만 잭스가 그녀를 코아리로 영입하려 할 가능성이 크다고 한다. 이 둘의 관계에서는 라이엇에서도 크게 관심을 보였었는데 이 다음이 나올지는 모르겠다. 구 설정에서는 시험을 거쳐야 통과할 수 있는 정의의 전장에 그냥 걸어들어간 의문투성이의 인물이었다. 출신지는 불명해 별 볼 일 없던 용병 시절의 과거와 대비되게 말도 안 되는 활약을 펼치는 리그 최강자로서 그 비범함이 항상 강조되던 캐릭터였다. 가로등은 자신을 견제하기 위한 리그의 규제를 비웃기 위해 뽑아든 자체 페널티로 이외에도 닭다리, 주걱, 낚싯대 등의 무기를 들고 싸웠다고 한다. 물론 잭스의 전적에는 어떤 영향도 끼치지 못했다고. 하지만 해당 설정이 버려지면서 결국 오랫동안 외면받게 되었고 유니버스 출범 이후 공허 스토리에 편입되며 수천 년 전 멸망한 이케시아에서 살아남은 고향 잃은 방랑자 캐릭터로 변경되었다. 잭스는 리그 오브 레전드 초창기의 17 챔피언임에도 불구하고 메타를 타지 않는 적절한 스킬 세트 덕분에 스킬이 바뀐 적이 없고 인게임 모델 또한 바뀌지 않은 챔피언이기도 하다. 하지만 2022년 9월 기준으로 rework 또는 리메이크 소식이 들려오며 지금도 충분히 좋은데 왜 바꾸냐와 10년 전 챔피언이라 바꿔야 한다로 의견이 나뉘고 있다고 한다. 잭스가 좋아하는 음식은 달걀이라고 하며 특히 슈리마의 유제리스라는 도시 여관에서 요리한 달걀을 좋아한다고 한다. 전설급 스킨인 메카 삼국 잭스의 대사에서도 삶은 계란을 좋아한다는 점을 계속 언급한다.
달걀 껍질 하나 까는 게 왕국을 구하는 것보다 더 오래 걸린다니까. 하하. 내 무서는 이 계란과도 같이 완숙하거든.
잭스가 W 스킬인 무기 강화를 활성화하고 존야를 사용하면 무기 강화의 쿨 타임이 0초가 되는 버그가 있었다. 이 때문에 안 그래도 백도의 왕이었던 잭스가 백도의 신이 되어버렸다. 버그성 플레이로 당연하게 악용하면 안 됐지만 사용하는 사람들은 프로그램 사용한 거 아니니깐 괜찮음 이라는 양심리스를 시전하였다. 물론 대부분 구인 리포트 당했다고 한다.
어떤 유저가 팬심으로 잭스를 주인공으로 한 잭스 더 레전드라는 플래시 게임을 만들었다. 챔피언들과 1대1로 전투를 하는 방식이며 전투가 끝나면 특성을 찍어 강해질 수 있다. 현재는 플래시 지원이 종료되었기 때문에 어도비 플래시를 실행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따로 돌려야 한다. 미국 웨스트체스터 출신 17살 청년 조 켈리는 골수암이라는 희귀병에 걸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다. 그는 고통스러운 일상이었지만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하며 즐거워하였다. 그것이 조에게는 유일한 친구이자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장소였던 것이다. 이 사연을 전해 들은 라이엇 게임즈는 조를 본사로 초대하여 함께 사진도 찍고 게임도 하며 특별한 이벤트를 열어주었다. 그리고 챔피언과 스킨을 세일하여 판매 금액을 전부 기부하게 되지만 결국 조는 세상을 떠나게 되었고 조를 애도하기 위해 그가 가장 좋아하던 챔피언 잭스의 스킨, 잭시무스 스킨에 이와 같은 대사를 추가하게 되었다.
이건 널 위한 거란다, 얘야.